와, 또 어려워.
내 걸로 빌려줘. 레오레오 솔가레오.
레오레오 솔가레오.
와, 저거 1등이야, 그것도.
나 이거 못 잡았어.
레오레오 솔가레오 너를 기다렸어.
안 나올 거야.
네, 알겠습니다.
아, 내 친구 한 마리.
그러면
괜찮아, 여기 있잖아.
아니,
꺼내지 않자.
나도 그거랑 그거 했는데.
이번에 뭐하다. 나 아무나 못한다.
유튜브 가보용 나온다.
아무요!
영진아, 아버형 내 생각을 와봤어. 아빠가 나오고 가자.
와, 이거 뭐지, 저기?
아니, 방법.
저기 있어야지.
아, 이게 뭐였지?
와, 이거는 겨우 빌려주는
오늘 처음 알았는데.
멈춰!
무슨
이거를 아저씨가
아, 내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게 반밖에 안 된다고?
괜찮아, 원래부터
그렇지.
그럼 이걸로 끝내자, 제발. 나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너 왜 안 해?
서운한 전주충이다.
안 돼!
나는 진짜 너 나빴어.
아, 뭐야?
솔가레오 나빴어. 내가 빌려줄게.
디아루가 있으면은 얘랑
중에 마지막.
이름표
나.
도전! 이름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야, 근데 내가 5단계 뽑으면. 근데 내가 5단계 뽑으면. 어, 얘 도와준다. 얘 도와준다.
고마워했어? 동생한테?
나. 오케이. 아. 해야 돼. 이거 바로 이제.
근데 지금 빼고 다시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영영 어디 있어? 영영?
못 잡아도 돼.
아니야, 바로.
야, 한 번 잡을게, 내가. 던질래. 내가 던질래. 내가 던질래. 알겠지?
자,
아, 이거 찍었어. 내가 던져줄게, 나 손이야. 왜 이렇게 쳤어? 내가 그냥 쳤어.
마을
내가 누르라고 할 때 눌러. 눌러! 오케이. 나 딱 눌렀지. 야, 이거 뭐야? 마술의
오.
아, 됐다. 공격해, 공격.
정신없이
호마니 요즘 기대다. 영영이겠다. 영영이다. 일단 영영.
아.
아.
안 잡히겠다.
야.
안 잡힐 수도 있겠다.
야, 하마이 부족해.
<laughs>
어, 땡. 뭐?
오. 아.
아, 깎아 너. 에이.
우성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야, 우성 진짜 에?
이거 교환 찬스가? 오!
렌탈 했어, 렌탈.
근데
엄마! 교환 찬스 나오는데 안 할까?
우성이 나올게.
교환 찬스 우성 나올 거지 공격.
네. 아무나
아, 공격 안 했으면 좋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냥 제발.
오케이.
이거
나무가 오성 나올 것 같아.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신기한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나올 것 같아? 뭐 나올까, 예린아?
오케이. 우성 나온다. 잡았다.
와!
우와, 어떻게 알았대?
잘했어, 지우야.
오성 같다고?
가자! 가자!
오.
옮기면 유튜브에 올려가야지.
나와라. 상관없어, 난 썰가래고 있으니까.
대박. 야, 교환 찬스 많이 하면은.
오! 어, 잡았다! 모타물!
어, 뭐야, 악어요?
잡았어! 모타물! 모타물! 야, 야, 야.
기다려. 예린 좀 나오고.
오른쪽에 가랑거리
나의 인생은 선택이 되지 않았구나.
앉아서 이거 도와달라고. 앉아서.
도와줄 수 있니? 어, 그래. 내가 나 도와줄 수 있으니까.
잠시만. 아고요?
도와줄 수 있으니까.
준영아, 여기다 돈 놔야지.
보여줘, 보여줘, 나 보여줘, 나 보여줘. 일단 태연이.
돈 넣고 시작해.
자, 이제 민준이 하나 도와줘, 세연이가 이제. 기다려.
내가 마음대로 넣는다.
도와줘, 여기 친구들.
어차피 내 거니까. 안 돼, 안 돼. Oh my god!
왜?
야, 이건 누르면
왜? 많이 마.
요게 가장 좋은.
민준이
뭐야? 또 솔가레오였어?
어떤 거?
10안 가지 않아?
요게 요게 가장
그거 4개 잡을 수 있겠어? 해봐.
요게 가장 좋은 거고.
여기도 있다. 잠깐만. 여기.
네, 감사합니다.
응.
아니 이게 100이 돼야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이거 100이 돼야 돼. 우리 오빠 도와줘.
아까 이거
어.
내가 도와줘.
여기다
어떻게 여기는?
여기서 돌리면 돼.
아니,
정말 케이크가 먹고 싶었지.
아구형 달성.
먹을 수 없어도 먹고 싶었지.
야, 그럼 네가 이렇게
응.
코리아.
이거 솔가레오랑 솔가레오.
왜?
아니.
저거 전화해야 돼요.
원하는 걸로 해야 돼.
이거 여기서 먹자.
저희 전화번호 있어요.
이따가
안 꺼내도 되지, 쟤는.
어디 있어요? 여기 그
꺼내지 않아?
꺼내지 않아 않다고.
건너편이요. 아, 7427 5 7427 414 414.
남파를 해야 되는데 좋아. 이게 잘하는데? 200 넘겼어. 처음에 200 넘기.
처음에
무지개 숫자가 넘으면 오빠 왜 40이야? 오빠가
솔가레오다.
쟤는 못 잡지 않겠어?
너 얘는 잡을 수 있어.
리자몽?
저희가
리자몽이나 잡아, 그냥.
화성이 아, 요거랑 요거는 유리하잖아.
근데 잠깐만. 그거만 아니 안 가는 거야.
유리하다. 어?
아니 너무 까다로워.
그냥 기다려.
여자 그냥 가만히.
올려놔, 그러니까.
하나 눌러 그냥.
누르래.
정말 모모한 프리채널.
네. 뭐
아, 안 돼.
어.
아니 얘로 돼.
와, 솔가레오 아까 잡은 건데.
누르면.
메테오도
열대 있는데요? 얘가요. 역시 나의 희생은 헛되이 되지 않았구나. 나보다 것 같은데. 그냥 눌러 그냥.
아, 내가 아까
아, 그거 안 되는데.
여기 혹시 그 폭발로 4월에 왔는데 여기
우와.
막 눌러라.
아니 없어요, 아니 없어요. 안 넣었어. 아, 네네네네. 저거 너
아, 아니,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요. 얼마나 걸리죠? 네.
몇 분 걸린대요?
금방 오신대. 기다려봐요.
아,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제일 좋은 잠깐만.
에이그.
근데
너 동생한테 고맙다고 했어? 동생이 도와줘서 된 건데?
야, 메트로 드라이브 가자.
와, 멋지네.
안녕. 안녕.
어, 알았다.
안녕. 네. 드디어 얻었다 엄마가 내가 팡팡팡팡. 몇 년 지나다가 이제야 얻었다 내가.
제가 야, 괜찮아. 형이 얘들 기다려볼게.
내가
엄마가 이게 먹으려고 그래.
수건
동생한테 고마워.
오!
없네.
그러면 상대 이거 빌려주고
어흥요?
얘 잡으면 돼. 죽었어.
어인형이 지면 내가 또 달려줘. 어인형은 약해서 못 맞히거든.
아니, 갈래도 안
저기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이게 안 돼요.
여기
없어요.
일루미너스 모드 스타트야.
어, 뒤에. 아, 뒤에.
아이템 마스크
야, 있냐?
체인지 완료. 일루미너스 프리에그 뿅뿅. 일루미너스 코디 체인지.
네, 한번 더 돼. 네. 한번 더 되는 거야?
이제 다 된 거야? 아니야, 아니야.
두 색깔 딱.
너 내 발에.
끝난 거야?
이번엔 어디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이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못했어요?
네, 못했어요. 없어져가지고. 유진아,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
너 어제 비 오는데.
아니면 여기다 넣어주면 안 돼요?
안 돼. 여기 이게 여기로 이제 체크되는 그게 이제 요 기계에는 요 기계는 정해져 있어요.
어, 나왔다. 근데 저기도 막.
무조건 잡는다.
근데 리자몽은
다섯 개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무조건 잡아요.
그것도 아마 디스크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 진짜?
나왔어요.
고마워, 츄.
돈으로.
돈으로?
네.
여기 두 세 개. 돈 넣고 뽑으래.
리자몽 나온다.
지금 요거 끝난 거죠? 제가 잠깐 열어서 디스크 확인 조금 해도 괜찮을까요?
아직. 네네네, 네.
예, 사장님.
준영아 뽑아. 돈 넣어 일단. 아직 안 끝났어.
혹시 디스크 이거 언제 가져오세요? 잠깐.
잠깐만요. 이것만 하고.
이거 누르면.
아, 디스크 없어가지고.
뭐야? 몰라? 조금만 기다리래.
이거 뭐?
다름이 목요일 저녁 누르면 금요일이요?
리자몽 오빠 이거?
됐다.
아, 사장님 처음 왔는데
여기 일단 옆에 준영아 일어나봐.
네.
더 꺼내야 돼 이것도? 이건 하나잖아. 안 꺼내도 되지?
야구도 같으면
어.
예, 꺼내야 돼요.
예린아 기다려. 아저씨가 뭐 해야 돼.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뭐
예.
앉아 예린아.
나왔어요. 또 하는 건데?
아, 또 하는 거라고?
또 해야 되는데?
준영아 또 해야 된대. 아, 어떡해.
또 해야 돼요, 또.
준영아 이거 눌러 눌러.
아이고,
아이고.
저는 또 나온 거.
아,
진짜? 준영아 6분 만에 똘가리오 나오는 거였대.
그냥
오빠 성화가.
지금 안 나올 거야.
요거 디스크 지금 한 두세 장 가지고 있거든요. 요것도 아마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어떡하지?
리자몽 끝났어. 정말 아직 안 끝난 거야, 왜?
안 끝났나 봐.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아, 너 준영아 이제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이 배틀 끝나고 일 끝난 거예요.
그래?
완전히.
와, 너무
네. 그리고 배틀을 이미 선택했으니까 내 거 뽑아라.
아, 어, 어, 어.
아니, 리자몽
준영이 아까 아깝다. 이 덕분에 한 번에 사성이 나왔어.
아니, 저
아, 쟤? 모르겠어. 그건 못 봤어.
있잖아, 저 리자몽 뭐야?
응. 준영아, 저 리자몽 뭐였니? 엄마 모르는데. 준영아, 눌러.
리자.
리자몽?
이거는 리자몽 몇 성이야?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다리를 예쁘게
실력 잘 나왔는데 불가리오 나왔어.
아이고.
나 또 몇 성이야?
모모랑은 어릴 적부터 아주 아주 친한 친구야.
내 킹. 에이, 설마.
그거 몇 성이야?
나오겠어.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우리 밥은 늦게 먹을 거야.
준영아.
저 사성이야?
프리채널 랜드에 어서 와.
저거 사성과 사성.
프리채널 회원 중에
사성하면 또 뽑을 수 있어.
아, 그래?
하지만 똑같은 거는 뽑지 않는 게 좋아.
근데 뭐야 이거 일단
변신한 거지.
8초 남았네.
그 다음에 마스코트를 비운 잘 부탁해.
지금 나 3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애기하면 끝날 것 같아서.
아직 여기 5분 남아있어.
아, 진짜?
빠르게 하면 오빠가 이겨서 오빠
너네 안 해본 애들도 못 잡을 텐데.
아, 근데 이게 자동으로 주는 게 있는데 어디서 나올 수 있어.
아, 진짜?
저게 남편보다 잘생긴
4초 남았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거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잘해야 되는 거는 쫄가래를 못 잡고 기다리다가
너희가 잡는 거야? 4초 남았어. 어떻게 한 거야?
나오면
여기 있는 꿀벌에 7,000원에 사고.
이거 한 장밖에 못 줘요.
이거
한 장만 더 준다.
프리에그 고! 귀여운 게 아니라 멋지다고 해달라고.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세린 채널 스타트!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어?
이거 줬던 거지.
어, 그런 건가? 모르겠네.
줬던 거예요.
아, 그래? 얘는 그냥 갖고 있어. 갖고 있으라고. 누가 놓고 간 거야?
그거 공격해가지고. 어,
오!
너 죽겠다.
아이고야. 끝났다.
아, 끝났어, 끝났어, 이렇게.
아, 배 아파.
예.
한 마리 무조건 된다.
오?
있잖아, 너 이거 있는데 앉아봐도 되지 않아?
안 나오죠.
앉아도 되는 거지?
뭔데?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와, 저 이상한.
예린이, 여기. 준이야 도와줘, 동생 잘 못해. 예린이가 앉아서 해.
아, 제발. 우리끼리만 하지.
잠깐만. 잠깐만, 예린아.
어디?
됐어, 이제 북 넣어.
이걸로 할래?
일단 북 넣어.
정신없이 스윙 스테이크 하이롤 루프 성공!
간당간당하다.
어, 세 개 넣는 거야.
아직도 3명이 남았어요.
내가 좀 도와줄게.
아, 막 우리 팀 다 못하겠다.
여기서 쫄거리가 나올걸?
준영아, 예린이 도와줘.
아, 이거 아니야. 핸드폰 여기 있어.
예린아, 오빠랑 도와 같이 해.
정해졌어.
처음엔 오빠랑 같이 하고 다음엔 너부터 해.
알았어, 이리
이거 누르는 것도 오빠랑 같이 눌러.
이게 제일 강한 거야. 쫄거리부터.
안 났어.
그렇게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잠깐만, 아직 여기서 건들면 안 돼.
그거 건드려. 네.
목을 반이나 종류.
자, 이거 여기부터 엄청 빨리 눌러야 되는데.
주말에 난리 나겠네. 한쪽은 예린이가 누르고 한쪽은 네가 눌러 그럼.
자, 여기 두 손으로.
아니야, 같이 해, 같이 해.
두 손으로.
여기 엄마 조금만 참아주세요.
꺼내지 않아.
여기 기다렸어요.
엄청 빨리 누를 거야, 두 손으로.
예린아, 빨리 눌러. 아직.
돼요?
왜냐면 아예 우리가 못하는 이유가 이거 줄 안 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4월에 어, 쫄거려, 쫄거려.
쫄거리. 쫄거려, 쫄거려.
내 집에 주세요 하고 안 나오죠.
아,
너희
얼마 안 남았어, 그거는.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아.
이제 왼쪽 귀에랑 다 팔렸어요.
모두가 너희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노래도 불러도 좋고 댄스를 춰도 좋아.
연습 있을 거야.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거 반대, 아니 저거 안 될걸?
아니야?
그곳이 프리채널 베스트샵
잠깐만, 형아가 알려줄게.
똑같은 거 있어.
스테이션 스탑 촬영 종료.
똑같은 거면 안 되잖아.
똑같은 건 안 되니까.
얘 기다려봐. 오빠가 하나 해줄 거야, 그러면. 기다려봐. 아니, 놓지 말고 기다려봐.
네, 제가 빌려드릴게요.
네. 형아가 하나 빌려준대, 준영아. 아, 끝났다.
아니, 아니요, 이거요, 이거.
아니야? 아.
너무 맛있어.
우와.
우와, 9분짜리다.
형아, 고마워해.
만들기 도전! 가자!
예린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예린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저건 뭐야, TV?
저요? 그래가지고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하면 좋아요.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또 놀러와.
406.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다리를 양보해줘.
개구리 엄청 빨라요.
야, 막 눌러, 막 눌러.
몇 시인데? 빠르더니.